안녕하세요. 앤트맨의 주식 채널입니다. 일월 십오일 금요일 시장 현황 브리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장에서 기관과 외국인이 주식을 좀 대거 매도하면서 주가가 하락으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코스피가 삼천백 포인트가 깨졌죠. 삼천팔십오 포인트로 장을 마감을 했는데요. 코스피는 이 점 공삼 퍼센트, 코스닥은 일 점 육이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오늘 양시장 조정을 주는 그런 장세였습니다. 오늘도 시장에서는 개인들만 이조 삼천억가량 주식을 순매수하였는데요. 코스피는 대형주 중심으로 대부분의 주가가 하락을 하였습니다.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삼성전자를 필두로 해서 현대차, 셀트리온, 엘지화학 대부분의 대형주 중심의 큰 폭으로 하락을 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는 금요일 장이었고요. 코스피의 일봉 차트를 확인을 해보게 되면은 아직까지 추세가 꺾인 부분은 아니기에 단기적인 조정으로 일단 판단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일봉상에서 이십일선을 이탈하는 경우 아직 요이 이십일선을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추세는 아직 살아있다고 봐도 될 것 같은데요. 주가가 그동안 많이 상승을 했으니까 조정을 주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것인지, 옆으로 횡보가 나올 것인지, 아니면 추세를 이탈하면서 하락이 나올 것인지 관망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만 우려가 되는 부분은 최근에 개인 투자자들이 비투가 과열되는 양상이라서 저는 그 점이 가장 우려가 되는 부분인데요. 코로나 이슈로 인한 가계대출이 사상 최대 백조 이상 늘었다라고 이런 뉴스가 자꾸 나오고 있고, 개인 투자자들이 여유자금이 아닌 대출이나 신용대출 뭐 이런 것들을 받아가지고 주식 투자에 투자를 함으로써 최근 장이 굉장히 상승장이 일어나는 부분에 있어서 수익을 많이 내고 있어가지고 이런 부분들이 매스컴에 자꾸 나오게 되고 주식 투자를 많이 하는 사람들이 늘어남으로써 지금 시장 자체가 굉장히 과열되고 있는 양상이 어, 상당히 좀 우려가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어찌됐든 주가가 하락을 하더라도 한 번에 급락이 나오기보다 계단식의 하락이 나오기 때문에 시장을 너무 상승할 것이라고 맹신하지 말고 관망하면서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금액으로만 투자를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고 하는 어, 저의 생각이었습니다. 십오일 금요일 양시장에서 특징적으로 상승했던 테마로 살펴보게 되면은 이재명 관련 정치 테마주가 어, 좀 급등을 많이 했고요. 그리고 북한 열병식 관련한 방산 관련주들이 좀 올랐습니다. 빅텍, 스페코, 하나로, 하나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방산 관련주들이 조금 올랐고요. 그리고 화장품 관련주들이 좀 올랐습니다. 올해 일 분기를 끝으로 뭐 기저효과 발생에 대한 기대감이라고 하는데 화장품 관련주로 해서 한국콜마나 아모레 퍼시픽 같은 종목들이 상승을 하였습니다. 또 마리화나 관련주들이 어 좀 급등을 했는데요. 뉴욕시에서 올해 안에 뭐 기호용 마리화나 합법화를 추진하겠다는 소식에 마리화나 관련주로 오성 첨단 소재라든지 세미콘 라이트 같은 마리화나 관련주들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오늘 전체적으로 장이 하락을 하면서 눈에 띄게 특징으로 보였던 종목이 셀트리온 관련주가 좀 눈에 띄었습니다. 셀트리온 그룹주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관련 치료제 임상 이상에서 실망감을 갖는 결과를 좀 보여주는 부분으로 셀트리온 그룹 관련주들이 한 이틀 정도 하락이 크게 나오고 있고요. 이에 따른 바이오 관련주라든지 골판지, 뭐 에이아이, 뭐 코로나십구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던 종목들, 특히 항공 관련주들, 네, 차익 실현 매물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시장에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내려면 돈이 많이 몰리는 종목이라든지 테마성에서 대장을 달리고 있는 어, 그런 대장주 위주로 투자를 하셔야만 단기적인 수익을 볼 수 있으니까 오늘 시장에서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들 위주로 해서 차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양시장이 굉장히 변동성이 큰 만큼 너무 큰 금액을 지금 전체적으로 코스피가 많이 상승했잖아요. 그래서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금액만 베팅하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첫 번째로 살펴볼 종목 지니틱스라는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는 소형주인데요. 오늘 주가가 상한가에 올라가면서 거래량을 굉장히 크게 터뜨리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천구백 원에서 이천육백구십 원짜리 요 의미 있는 저항 구간을 강한 양봉으로 돌파해주는 모습이 눈에 띄어서 지니틱스라는 종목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단 시장에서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뉴스가 하나 났는데, 구글에서 웨어러블 업체인 피빗을 인수 완료 속에 스마트워치 아이씨 글로벌 시장 점유율 일 위 업체로 부각이 되면서 지니틱스라는 종목이 상한가에 들어갔다라고 하네요. 지니틱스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 기기에 적용되는 터치 반도체, 모바일 카메라, 뭐 아이, 자동 초점 아이씨 칩, 스마트 결제를 위한 핀테크 아이씨 등 시스템 반도체를 개발하는 기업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데, 일봉상에서 봤을 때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주가가 상승을 하고 나서 일부 어, 조정을 주는 자리에서 조정을 준 후 이렇게 N자형의 이 차 상승을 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단기적인 투자 자리에 왔을 때 매수의 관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 상승을 했을 때는 여기 삼천육백구십 원 정도 자리까지 상승할 여력이 있어서 조정을 주는 자리를 어, 기다려보는 관점으로 지니틱스라는 종목 매수 타점 한번 살펴볼게요. 지니틱스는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는 반도체 관련 장비 업체인데요. 피비알은 사, 사 퍼센트, 퍼가 이백사십팔, 어, 현재 주가의 위치가 기업의 가치보다는 굉장히 어, 높이 평가가 되고 있는 것 같네요. 상장한 지가 그리 오래된 것 같지는 않은데, 주주 현황으로 보게 되면은 김원우 외 이인이 이십육 점 일삼, 또 박정건 외 이인이 육 점 오이 퍼센트의 대주주 지분을 가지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동사는 스마트폰 기기에 적용되는 터치 반도체라든지 뭐 핀테크, 아이씨칩 같은 반도체를 기업하는 회사라고 하고, 주요 거래처로는 삼성전자와 엘지전자 등 네, 스마트 기기 업체인 화웨이, 샤오미 같은 해외 기업과도 거래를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천이백억 원이고요. 연간 매출액이 대략 한 오백억 정도 나는데 영업이익이 어, 매년 증가를 잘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오십사억 원의 영업이익을 냈고 이천이십 년에도 영업이익이 뭐 오십억 정도 수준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지금 삼 분기까지만 대략 한 이십억 정도가 나왔으니까 전년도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뭐 비슷한 수준으로 아니면 다 소폭 하락하는 수준으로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내유보율은 팔백 퍼센트에 부채 비율 삼십삼, 삼십칠 퍼센트, 네, 부채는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되고, 어, 장사를 좀 잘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인 것으로 보입니다. 알오이가 칠, 칠 점 팔 정도 나오니까, 어, 굉장히 좀, 음, 재무상으로, 어, 탄탄한 기업이지 않을까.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재무상에 큰 리스크가 있어 보이지는 않네요. 다시 일봉 차트로 돌아와서 일봉상에서 종목을 먼저 고르실 때 일봉 차트를 가장 유념 있게 보시는 것이 제일 중요한데요. 우선 이렇게 보시면은 이평선들이 주가 밑으로 쫙 깔리면서 지금 정배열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오늘 굉장히 큰 이렇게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어, 이렇게 양봉이 나왔다라는 소리는 이 종목에 돈이 많이 몰렸다라는 소리겠죠. 특히 코스피랑 코스닥이 하락하는 장 속에서도 거래대금이 천백이십억이나 몰릴 만큼 굉장히 시세를 많이 뿌려줬던 종목이고요. 지금 주봉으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주봉상에서도 이런 추세를 돌파하는 모습이 눈에 띕니다. 이렇게 하락 추세가 그동안 수년간 이뤄왔는데 그 수년간 이뤄왔던 하락 추세를 강하게 네, 돌파하는 시점으로 봤을 때, 어, 이제 주가가 우상향으로 어, 좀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라든지, 그리고 주봉상에서도 봤을 때 여기 이제 삼천육백오십 원 정도 자리, 네, 요런 자리까지 단기적으로 상승한다라고 가정하면 이렇게 상승해서 이렇게 N자형의 상승 모습으로 이 차 상승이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그런 종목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분봉상에서 오늘 어, 종목의 힘의 세기를 보게 되면은 오늘 오후에 들어서 이렇게 상한가가 들어갔습니다. 두 시 정도부터 한 번에 주가가 튀어 오르면서 주가가 조정을 받을 때 일부 네, 조정을 주는 자리에서 이렇게 어, 조정을 줬는데 아마 뉴스가 나오면서 주가가 한번 크게 튀어 오른 것 같아요. 상한가에 들어가고 나서 상한가가 여러 번 이렇게 풀린 걸로 봐서 월요일 시장에 어, 갭을 띄우던지 시가의 몇 퍼센트로 시작을 하는지 한번 어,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니틱스라는 종목, 오늘 분봉상에서도 매수 타점을 살펴보고 일봉상에서 매수 타점을 살펴봤을 때 매수 관점은 삼 분할로 매수가 가능해 보이고요. 이제 이렇게 금요일장에 나왔던 양봉을 기준봉으로 생각을 해서 주가가 조정을 줄 때 여기서 한번 일 차 매수 해보고 주가가 또 더 밑으로 빠지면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 이렇게 삼 분할로 나눠가지고 매수의 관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 차 매수는 삼천백사십 원, 이 차 매수는 이천구백 원, 삼 차 매수는 이천육백팔십 원으로 삼 분할로 매수를 해서 지니틱스라는 종목 분할 매수하고 이후에 이렇게 N자형의 상승 기대하면서 단기적인 전략 세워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상한가에 관심 있으신 종목 분들이라든지 지니틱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영상 보시고 단기적인 투자 전략 세우시면서 도움이 되시길 바랄게요. 다음 살펴볼 종목은 카스라는 종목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안면 인식 열화상 카메라를 생산하는 기업체로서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는 중견기업입니다. 오늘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주가가 양봉이 나왔는데요. 장중에 상한가까지 올라갔다가 윗꼬리를 달면서 십오 점 팔삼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거래량이 사천삼백만 주에 거래대금 천삼백삼십억가량 터지면서 시장에서 굉장히 많은 시세를 분출을 했던 모습이고요. 카스라는 종목은 그동안 굉장히 거래량이 없었는데 이천이십 년도에 들어오면서부터 굉장히 폭발적인 거래량이 늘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게 되는 그런 종목으로 판단이 됩니다. 일봉상에서 보이는 이천칠백팔십 원에서 이천오백팔십 원, 네, 요 사이가 직전 고점이었는데 직전 고점을 강하게 돌파해주는 모습이 의미가 있어서 해당 종목, 특징 종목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카스라는 종목 기업 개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는 뭐 유통 기계 업종으로서 피비알은 일 점 사삼 배, 퍼는 이십이 점 칠일 배로 현재 주가의 위치가 기업의 가치보다 뭐 다소, 어, 많이 높아 보이는 것 같진 않아요. 대주주는 김동진 외 삼 명이 삼십육 점 이 퍼센트, 자사주 팔 퍼센트 이렇게 대주주 지분이 좀 가지고 있고요. 동사는 천구백팔십삼 년에 설립이 되어서 전자 저울 및 로드셀 등의 제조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오늘 주가가 반등을 보였던 부분이 코로나십구로 굉장히 이슈가 많은데 열화상 카메라를 생산한다는 그런 소식이 있어서 주가가 같이 한번 반등이 나온 것으로 좀 보이고요. 시가총액은 칠백십팔억 원, 연간 매출액이 천삼백억인데 영업이익도 꾸준하게 잘 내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영업이익이 좀 많이 급감하는 모습을 보였네요. 사내유보율이 삼백이십 퍼센트에 부채 비율이 이백사 퍼센트, 네, 부채 비율이 좀 다소 많이 높은데, 어, 유보율이 조금 더, 더 올라가야 되는 그런 모습으로 좀 보입니다. 재무 추이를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연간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그래도 지속적으로 좀 꾸준히 잘 내고 있는 기업이라서, 음, 연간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꾸준히 발생한다는 부분은 그래도 장사를 어느 정도 잘 하고 있다라고 판단을 해볼 수가 있는데, 해당 종목은 피비알이 일 배 이상으로 넘어온 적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주가의 위치가 현재 의미가 있는 양봉에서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올 때 단타로 접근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일봉 차트로 돌아와서요. 현재 주가의 위치가 낮은 위치에 있는 것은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 과거에 여기 천칠백오십 원짜리를 강하게 돌파했던 이천이십 년 칠월 달에 이런 자리가 아주 굉장히 좀 의미가 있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주가가 상승하고 나서 조정을 줬을 때 이렇게 N자형의 상승이 한번 나왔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굉장히 좀 의미가 있는 자리였는데, 현재 주가의 위치는 저점 대비해서 상당히, 어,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대략 한 백구십 퍼센트 정도, 어, 단기적인 반등이 나온 상황이니까 지금 여기, 어, 주가의 위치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무작정 상단에서 매수를 하기, 하기보다 여긴 단타 자리가 보이는 이천칠백팔십 원에서 이천오백칠십 원짜리를 매수 관점으로 보고, 오늘 영, 오늘 발생했던 양봉 시가가 이천오백칠십오 원짜리인데, 어, 요 시가를 종가 기준으로 강력하게 이탈한다라고 하면 손절을 고려하면서 단기적인 투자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카스라는 종목 분봉상에서 보시면 조금 더 매수 타점이 명확하게 보이는데요.
금요일 장에 주가가 상승을 했을 때 이렇게 한번 상승을 하고 조정을 준 이후에 이렇게 상한가가 올라갔잖아요. 이렇게 하다 보면은 지금 보시면 단기적으로 보이는 분봉상에서의 매수 타점이 이천팔백구십 원에서 이천칠백팔십 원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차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는 자리가 네, 요 자리 구간이기 때문에 월요일 장이나 뭐 화요일 장에 주가가 이제 밑으로 이렇게, 어, 조정을 주면서 매수가 가능한 자리까지 터치를 해줄 때 매수의 관점으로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네, 카스 종목 매수 타점 이천칠백팔십 원에서 이천오백팔십 원, 네, 요 구간 일봉상에서 직전 고점 구간을 매수 관점으로 해서 매수 타점에 기회를 준다라고 하면 단기적인 투자 전략 한번 세워볼 수 있으니까요. 오늘 카스 종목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해당 영상 보시고 매수 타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으로 살펴볼 종목 LG헬로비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굉장히 거래량을 크게 터트리면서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을 터뜨렸기 때문에 이제 주가가 좀 올라가려고 하는 네, 그런 모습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과거에 그 엘지 헬로비전은 씨제이 헬로비전이었거든요. 씨제이 헬로비전이 이천십구 년 이월 팔일 날 굉장히 큰 상승을 하면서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을 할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여지없이 한 번의 반등도 보이지 않고 주가가 빠졌던 기억이 납니다. 저도 요 당시에 매수를 했다가 손절을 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여기까지만 차트를 본다라고 하면 주가가 굉장히 어, 좋은 모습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이렇게 반등이 나올 것 같았는데 반등이 나오지 않고 단 한 번도 반등이 나오지 않고 주가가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고요. 지금 고점에서부터 지금 현재 위치까지 대략 한 칠십 퍼센트 정도의 주가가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LG헬로비전 같은 경우는 주가가 굉장히 많이 하락을 한 이후에 일 년 정도 횡보를 하고 나서 오늘 대량의 거래량이 나타났기 때문에 조금 의미가 있다라고 판단을 했고요. 오늘 장중에 십삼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다가 이렇게 윗꼬리를 길게 달면서 장을 네, 육 점 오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지는 아마 다음 주 정도의 주가의 추이나 흐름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거래량이 굉장히 폭발적으로 늘어났기 때문에 LG헬로비전 관심 종목에 두고 나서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엘지 헬로비전은 코스피에 상장이 되어 있는 네, 미디어 회사로서 피비알은 영 점 삼사 배, 네, 퍼가 나와 있지 않은데 현재 주가의 위치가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대주주로는 엘지 유플러스가 오십 퍼센트, 에스케이텔레콤이 팔 점 육 퍼센트, 뭐 씨제이 헬로 우리 사주가 영 점 칠삼 퍼센트로 이렇게 대주주 지분이 대략 한 오십구 퍼센트 정도의 대주주가 있습니다. 과거에 씨제이 헬로비전이었는데 엘지 유플러스에서 인수를 하면서 엘지 헬로비전으로 사명을 변경했고요. 동사는 뭐 종합 유선 방송국의 운영 사업하고 뭐 별정 통신 사업, 별정 통신 사업이 어 우리가 소위 말하는 그 알뜰폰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부가통신 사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를 하고 있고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엘지 유플러스가 동사의 지분을 오십 퍼센트 취득하면서 최대 주주가 되었죠. 시가총액은 삼천이백삼십칠억 원이고요. 연간 매출액이 대략 한 일조 정도 연간 매출액을 잘 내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도 네, 칠백억, 어, 육백억 이렇게 내고 있는데 지금 이천이십 년에도 본다라고 하면 대략 한 사백억 정도, 삼백오십육억 정도의 예상을 하는 수치로 영업이익을 잘 내고 있죠. 사내 유보율은 사백 퍼센트에 부채 비율도 팔십사 퍼센트로 재무 상황에 그렇게 리스크가 커 보이지는 않습니다. 알오이가 뭐 다소 좀 높진 않은데 이 점 이오 정도 나오고요. 현재 보면은 매출액과 실적을 어느 정도 잘 내고 있는 그런 기업으로 보입니다. 엘지 헬로비전. 어, 과거에는 굉장히 큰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냈었는데 영업이익이 굉장히 이천십오 년 이후로 많이 급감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에 따른 주가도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로 보입니다. 다시 일봉 차트로 돌아와서 과거에, 어, 엘지 헬로비전이 굉장히 주가가 이제 이만 원까지 갔던 주식이 지금 사천백팔십 원이니까 주가의 하락폭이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을 거고, 또한 해당 종목에 물려있는 사람도, 어, 굉장히 많이 있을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요. 어저께 그 엘지 헬로비전에 뭐 특별하게 수급이 들어왔던 부분은 눈에 띈 건 없는데, 그래도 외국인과 기관이 양 매수를 했다는 부분, 연기금에서 소폭 매수를 했다는 부분이 좀 눈에 띄는데 금액이 크지 않아 가지고 이런 부분을 가지고 대량 매수가 들어왔다라고 판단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일단 바닥 구간에서 이렇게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양봉을 뽑고 윗꼬리를 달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이 차 상승이 나올 것이 예상이 되고요. 만약에 이 차 상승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오늘 양봉 윗꼬리인 사천사백오십 원까지 한번 재터치를 해줄 수 있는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라고 해서, 어, 단기적으로 저점에 매수해서 오늘의 윗꼬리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 전략으로 단기적인 투자 한번 세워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엘지헬로비전의 분봉상에서 주가의 흐름을 보게 되면은 주가가 상승하고서 사천구십 원에 터치를 맞고 떨어진 다음에 이 차 상승이 이렇게 N자형으로 들어왔거든요. 다음 주에 사천구십 원에서 사천삼십 원짜리의 타점에 매수 기회를 준다면 매수의 관점으로 한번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분봉상에서 여기 사천구십 원짜리를 여러 번 터치를 해줬기 때문에 월요일장이나 화요일장에 다시 여기를 재터치하면서 매수 관점으로 준다면 충분히 매수를 해볼 수 있는 단기적인 지지 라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엘지 유플러스 단기적인 매매 전략을 정리를 해보게 되면 장기적인 하락 속에서 오늘 바닥 구간에서 대량 거래량을 동반한 양봉을 출현했는데 양봉이 좀 윗꼬리를 달고 있어서, 어, 이 윗꼬리에서 매도를 하는 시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양봉의 윗꼬리 자리인 오늘 사천사백오십 원짜리를 매도 관점으로 보면서 매도를 한다라고 하면 굉장히 단기적인 전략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매수가 가능한 자리는 사천구십 원에서 사천삼십 원입니다. 이게 분봉상에서 보시는 네, 요 지점이 매수가 가능한 자리로 보이고요. 매도가 가능한 자리는 오늘 윗꼬리 자리에서 매도를 해서 기대 수익률은 팔 퍼센트 정도의 단기적인 기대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 어쨌든 뭐 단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오늘 윗꼬리 자리인데 지금 바닥 구간에서 오랜 시간 이렇게 횡보를 하고 주가가 하락을 했기 때문에 뭐 LG헬로비전 뭐 장-, 중장기적으로 보셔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대주주가 엘지 유플러스인 대기업이니까, 어, 회사의 기업이 망하거나 이런 부분까지는 어, 우려할 부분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씨제이 헬로비전이 엘지 헬로비전으로 넘어가면서, 어, 엘지 헬로비전도 음, 중장기적으로 투자를 봤을 때 바닥 구간에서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조금 오랫동안 장기간 가지고 있는다라고 하면 좋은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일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어, 엘지 헬로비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의 영상 보시고 투자 전략 세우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양 시장에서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들 한번 차트 분석을 해봤는데요. 아무래도 시장의 변동성이 큰 만큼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금액과 낮은 자리에 저점 매수하셔서 단기적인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주식을 단기적으로 투자를 하실 때는 확실히 지지와 저항의 자리를 잘 구분하셔가지고 저점으로 매수를 해야만 단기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슈나 테마, 뉴스 이런 것들에 따라서 매수를 하기보다 차트 분석을 철저히 하셔서 단기적인 지지와 저항의 자리를 잘 파악하신 후 매수 타점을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앤트맨의 주식 채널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